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유월의 마지막 광고 지금 시작합니다. 여름 수련회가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박 삼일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있으니 다들 참여해서 좋은 추억 만들어 봅시다. 다음 주 열한 시 예배 후 맥주감사절 찬양제가 있습니다. 월상 예배와 함께 진행이 되며 비전관 사 층 중예배실에서 드려집니다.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다음 주까지 담당 선생님께 알려주세요. 내일부터 기말고사 시즌입니다. 제발 놀지 말고 공부 좀 하세요.
This is Sparta!
칠월 광고는 박성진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